안녕하세요. 여러분들도 재벌이 될 수 있는 재벌코인의 진도준입니다. 자, 지금 시간 사월 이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팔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사월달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난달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지 어, 지금 바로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삼월 한 달간 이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최종 수익률입니다. 자, 첫 종목 이 웨이브 코인을 시작으로요. 이 삼월 마지막에 잡아드려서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급등한 이오스 코인까지, 자, 이 삼월은 중반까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무려 열아홉 개의 종목으로 누적 삼백오십 퍼센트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만약에 지금 이 차트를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지난달 제가 찍어드린 영상들 싹 다 한 번씩 다 보세요. 자, 한 종목이라도 틀리면요, 지금 바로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외에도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이 정보방 저점 매수 종목들도 지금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 추후 대응법들까지요. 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요. 가볍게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과 대응법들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요. 자, 이번 사월달 있죠. 한 달만 잘 따라오셔도요. 아까 보여드린 삼월달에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 있죠. 자, 이 수익 무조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드릴 급등 코인, 자, 바로 이 캔 이노독스 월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사월달 첫 번째 대폭등 쏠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자, 이 코인은 이 작년 말에 상장을 했죠. 이렇게 작년 말에 상장을 한 이후에 이 십일월 중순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사 개월이라고 하는 긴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왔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 올해 삼월 십일일, 자, 이때 저점이죠. 이때 요날 이렇게 저점을 찍어준 뒤에 이 미리 그어드린 이 하락 추세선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이 서서히 회복세를 보여주다가 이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일선 간에 이 첫 번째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결정적으로 이 삼월 이십육일 요때죠. 이날 자, 어마어마한 이 세력 매집봉이 출현을 하면서 아래쪽 매물대 돌파와 함께 본격적인 추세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이 사 개월이라고 하는 긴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개미 털기를 해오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그 뒤로도 꾸준하게 매수 거래량이 쌓여들고 있는데요. 자, 심지어 최근에는 이 빨간색 오일선과 노란색 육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오면서 이대로 더욱 견고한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졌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일봉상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는요, 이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형성하는 조건으로 가장 신뢰도가 높은 시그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단서들을 보는 제 관점으로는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세 차례나 나왔던 돌파 테스트 나왔던 요 사 점 사 매물대 있죠. 자, 요 구간을 빠르면 오늘대로 돌파를 하면서 바로 위에 존재하는 오 점 오 원 부근까지의 이 상승은 정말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최근 들어 쌓이기 시작한 이 엄청난 물량들 있죠. 자, 이런 거래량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요, 이 해당 저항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팔 원까지 무조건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인즉슨 지금 시장에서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정말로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철저한 근거, 종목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난 한 달간 누적 삼백오십 퍼센트라고 하는 이 엄청난 수익 떠먹여 드렸죠. 자, 이번 사월 달에도 마찬가지로요. 급등 진짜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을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아직도 혼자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종목들, 자, 그냥 보고 따라만 오세요. 자, 늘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들이 이렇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 체크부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캣 이너독스 월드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